안녕하십니까. 조희수 선생의 사랑 이야기 시간입니다. 네? 뭐 갑자기 무슨 물리 시간에 사랑 이야기냐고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바로 전 강의, 지난 시간 이야기를 놓친 겁니다. 자, 물리 시간에 웬 사랑 타령이냐고요? 예, 바로 우리가 물리 시간에 가장 강조하는 힘, 변화의 원인인 힘, 힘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힘은 왜 사랑이냐? 예, 반드시 힘 하면 두 물체가 등장해야 합니다. 두 물체 간의 상호작용이란 말이죠. 반드시 힘을 이야기할 때는, 물리적인 힘을 얘기할 때는 두 물체가 등장해야 하는 겁니다. 왜? 두 물체가 주고받고 밀고 당기는 거거든요. 자, 그 얘기를 이제 지난 시간에 했고, 그것을 뉴턴의 제삼 법칙, 작용, 반작용 법칙이라고 한 것이에요. 아무도 그렇게 풀어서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다. 어떤 교과서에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 제 이야기를 들으셔야 물리의 기본적인 원리, 우리는 물리적 개념과 물리적 원리와 물리적 의미를 우리는 익히는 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이 시간은 특별히 반복해서 제가 강조합니다. 수학이 아니에요. 물리는 수학이 아닙니다. 예. 근데 물리는 수학이라는 잘못된 관념으로 수학, 물리를 포기하고 많은 물포자가 양산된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그것을 깨고자 제가 나선 겁니다. 자, 우리 모두 단 한 명의 물포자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자, 오늘의 도전 과제입니다. 네. 아이고, 오늘은 조금 문제가 좀 기네요. 그냥 말로 설명을 하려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고, 이 수능 문제는 원래요 지문이 길어요. 예, 왜? 다 주니까 조건과 상황과 자료를 다 주느라고, 그리고 그것을 판단만 하는 문제예요. 수능 문제는 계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자, 오늘 그 이야기가 이 문제를 통해서 확인됩니다. 자, 문제 갑니다. 지금 두 그림이 있지요. 예, 벌써 딱 지난 시간에 음, 같이 했던 학생들은 딱 보면 이제 아, 이 상황을 아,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가의 상황과 나의 상황이 예, 다르네요. 그런데 각각의 질량은 M, 이 엠, 삼 엠짜리 세 개의 물체가 있어요. 그 세 개의 물체에 자, 가번에서는 힘을 어찌 하고 있죠? 어떻게 가하고 있어요? F를. 예, 미네요, 밀어. 예, 미네요. 힘은 민다 아니면 당긴다고 했잖아요. 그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푸시 아니면 pull. 네. 가번 그림은 물체에 힘을 가하는 방법이 민다 말이야. 아니, 이렇게 밀어놓고 당겼다 그러면 안 되죠, 그지? 예. 밑에 있는 것이 나번 그림이 당기는 거잖아요. 당긴다. 어. 그리고 이 물체들도 당기기 위해서 줄로 묶어놨잖아요. 자, 그렇다면 지난 시간에 했던 이야기를 귀담아 들은 사람이라면 민다 그러면 누가 누구를 어디로 미는지, 누가 누구를, 힘은 반드시 두 물체가 존재 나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누가 누구를 어디로 밀고 있는지를 판단을 하면 그 힘이 얼마인가는 자동으로 그냥 나오는 거야. 자, 당긴다 했어요. 그러면 누가 누구를 어디로, 힘의 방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두 물체가 누군지를 판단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어디로, 방향, 그거를 구분해 낼 줄 알면 그 크기는 얼마인지 그냥 나와, 그냥, 그냥. 근데 그 원리를 배우질 못하고 대한민국에서 많은 학생들은 예, 이런 문제를 예, 방정식을 세워, 세워야 된다고, 어, 벌써 딱 보니까 연립방정식을 세워야 된다고 그렇게 지레 겁먹고 포기하고 있더라는 거죠. 아, 심지어 대한민국 물리 교과서에조차도 글쎄 이런 것들을 어, 방정식을 세우게, 그래서 물리는 수학 아니냐, 그지? 이렇게 된 거란 말입니다. 방정식 하나 없어도 원리만 알면, 음, 민다 그러면 누가 누구를 미는지, 당긴다 그러면 누가 누구를 어디로 당기는 건지. 지금 어디로 밀고 있어요? 이쪽에서 이제 내가 최초로 외력을 가하고 있는 거겠죠. 내가 물체들을 어디로 밀고 있어요? 오른쪽이네 뭐. 자, 밑에 나번 그림은 아, 내가 뭐 하고 있어요? 당기는 거잖아. 아, 이걸 민다 그래? 이걸? 그렇잖아요. 이 뭐 유치원 국어 싸움밖에 안 돼요. 음, 당긴다. 그러면 누가 누구를 어디로 당기는지 그 똑같이 오른쪽이네. 뭐 오른쪽으로 가속되겠네. 그래서 가속도 운동을 한다고 그랬어요. 동일한 힘, 동일한 물체, 동일한 질량, 동일한 방향. 그러니까 둘 다 모두 오른쪽으로 가속 운동을 하는데, 물론 조건은 여기 분명히 있죠. 단 모든 종류의 마찰은 없는 걸로 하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마찰력을 배우고 난 다음에는 마찰력도 따질 줄 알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자, 네 가지 힘이 표시가 되어 있네요. 엔 원 뭐예요? 엔 원이 바로 M과 이엠이란 두 물체 사이에 주고받고 있는 힘이야. 어떻게 주고받고 있다고? 민때문에. 예. 이 물체를 M, 내가 밀었어요. 근데 M하고 그 옆에 또 예, 이엠이 붙어 있네요. 그럼 M과 이엠 사이에 또 서로 민다 말이야. 어, 외력이 존재해서 가속 운동을 하니 여기 두 물체 사이에 서로 밀고 있는 힘, 작용 반작용으로 그것을 엔 원이라고 표시했고, 요 이엠과 삼 엠 사이에 주고받고 있는 힘, 그걸 우리는 어, 어, T, 엠, 엔투라고 했어요. 엔투라고. 그러면 저 엔원, 엔투가 그냥, 그냥, 그냥 미지의 어떤, 어, 그 표기가 아니라 저 안에 그 저기 영문자 N이라는 것은 무엇의 기호이냐면 바로 예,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두 물체가 붙어있다 붙어있지 않다, 붙어있다 붙어있지 않다를 결정하는 힘이 뭐라고 그랬죠? 예, 수직, 수직 항력, 수직 항력. 붙어있다 붙어있지 않다를 구분해주는 힘. 붙어있다면 그것은 수직항력을 주고받고 있는 거고, 붙어있지 않다 그러면 수직항력이 없고. 됐죠? 자, 아래 티 원, 티투는 뭐예요? 자, 힌트 드립니다. 영문자 역시 텐션의 이니셜이에요. 텐션. 아, 여기 N 무엇의 이니셜인지 얘기를 안 했군요. 예, normal, normal, normal force입니다. Normal force. Normal, 영어 사전 다시 한번 뒤져보세요. 두 번째나 세 번째의 뜻에 바로 수직이라는, 예. Normal force, 수직력, 접촉면에 서로 미는 수직력, 그것이 normal force. 그래서 N을 쓰는 거야. 그냥 막연하게 기호를 쓰는 게 아니라 normal force라에 N을 쓰는 거야. 그 normal이 바로 수직의 뜻이거든요. 수학적, 물리적 용어입니다. 수직, normal, normal force. 이기 때문에 N을 쓰는 거야. 이런 거 하나 제대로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그냥 방정식만 세워도 돼. 미지수 N 방정식만 세워도 되는 거예요. 연립방정식 엔 원, 엔 투 구하는 거니까. 어, 그러고 있으니 우리 학생들이 예, 본질을 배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T가 뭘까요, 그럼? 실이 이게 당겨지면 실이 끊어지기 직전까지 이게 긴장 상태가 유지가 된다는 뜻의 텐션. 텐션입니다. 텐션. 끊어지기 직전까지 실이 팽팽하게 유지가 된 채로 끌려갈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두 줄 사이에 이렇게 실이 이렇게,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예? 텐션 없잖아요. 예? 뭐야, 장력 없는 거예요. 그게 장력이 되려면 외력을 받아서 이 실이 팽팽해져서 얘가 얘를 당기고 있고 얘도 얘를 당기고 있는 힘. 그게 장력이라고 번역된 텐션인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분명히 제가 실이 당긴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본도 안 된 건데 그런 실이 당긴다는 표현을 그냥 교과서에까지 버젓이 어, 하고 있으니 우리 학생들이 장력의 의미를 제대로 익힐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자, 이 문제를 제가 제시하고 나니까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어, 어, 앞에 전에 있었던 문제들을 예, 맞춘 학생이라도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 윽 합니다. 아니, 저 선생 이상하네. 아니, 뭐 수직항력을 구하고 장력을 구하라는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계산을 해내느냐 라는 식으로 예, 의아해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모르고 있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수직항력의 물리적 의미와 장력의 물리적 의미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냥 무조건 미지수, 그래서 방정식 세워된 거야. 계산만 한 거야. 근데 수능 문제에서는 계산이 없거든요. 어, 계산하지 않고도 그냥 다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물리적 의미, 수직항력과 그 다음에 장력이라는 물리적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그냥 보자마자 일 번 정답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찍지를 못하고, 아, 저거 계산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주어주고, 아, 그냥 그러고 이제, 아, 그냥 할 수 없이 그냥 방정식 세워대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 물리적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물리교실이 이렇게 잘못된 아, 개념을 우리 학생들에게 심어주고 있더라는 거죠. 자, 수학 없이 원리와 개념과 의미로만 어떻게 해결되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여기 M이라는 물체가 있어요. 질량 M. 꼭, 꼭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숫자를 꼭 줘야만 되는 건 아니겠죠. 나도 지금 일 킬로그램이라고 쓰고 싶으나 많이 써야 되잖아. 그래서 그냥 예. 거기에 내가 F를 가했을 때 얻어진 가속도가 A였다면 이때 어, 어, 힘에 의해서 가속되는데 그때 그 가속도가 A의 크기였다면 여기에 두 배만한 질량체가 있으면 그것도 동일한 가속도가 되려면 얼마로 밀어야 돼? 일단 얘보다 얘가 질량이 크잖아. 무거울 거 아니야. 그럼 더 큰 힘이 필요하다는 건 삼척 동자도 알지 꼭 해봐야 되나? 사실은 원래 해보고 한 거예요. 실험. 어. 어, 동일한 뭐 쇳덩어리 요만한 거 있고 두 배짜리가 있고, 그죠? 그래서 밀어본 거야. 누가 더 많이 힘이 필요하나. 어, 그랬더니 딱 그것에 두 배의 힘이 필요하더라 이 말이야. 그렇다면 세 배의 질량체를 동일한 가속도 운동을 갖게 하려면 얼마겠어? 삼 에프겠지 뭐. 그래서 예, 가속도가 동일할 때 힘과 질량은 바로 아, 아니 가속도가 동일할 때 힘과 그다음에 질량은 예, 비례관계에 있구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 질량이 두 배, 세 배, 힘도 두 배, 세 배, 그죠? 예, 그렇게 든다는 원리를 이거 보고 우리는 어, 알 수 있잖아요. 자, 그러하니 이제 자, 세 물체가 한꺼번에 그렇게 F의 힘을 밀었더니 모두 다 동일한 가속도로 오른쪽으로 향해 가고 있네요. 그런데 여기에 작용되는 힘 엔 원, 여기에 작용되는 힘 엔 투, 누가 더 클까요? 아무리 들여다봐도 모르겠지요? 예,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들었어요. 어, 근데 물리적 원리, 수직항력의 원리, 힘을 가하고 주고받는 원리를 이해한 사람이라면 딱 보자마자 예, 누가 더 클 수밖에 없다. 그냥 보여요. 어, 근데 그런 눈을 기르지를 못한 거예요. 그리고 오로지 예, 계산, 계산, 계산. 자, 갑니다.
자, 이 물체가 요 삼 엠짜리만 보겠습니다. 삼 엠짜리만 볼게요. 요거 큰 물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오른쪽이잖아. 그럼 오른쪽으로 힘을 받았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속될 거 아니야. 그럼 그 힘은 누가 가했어요? 얘가. 아, 붙어있는 두 놈이 주고받는 거라며. 그러니까 얘가 얘를 민 거예요. 이렇게 밀었다. 아, 밀었다예요. 밀었다. 음, 밀었다. 그러면 반작용이 뭐라고 그랬어요? 얘도 동시에 얘를 똑같은 크기로 밀고 있는 거다. 그걸 엔 투라는 기호를 썼을 뿐이에요. 좌우지간 예, 서로 미는 거야. 그 다음, 그럼 얘는 어, 이렇게 힘을 받는데 이 힘은 얘가 받고 있는 거고 이 힘은 얘가 받고 있는 거예요. 왼쪽이네. 아, 이렇게 왼쪽으로 힘을 받고 있는데 얘로부터는 아니 오른쪽으로 간다며. 오른쪽으로 가속된다며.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얘가 또 다른 얘로부터 힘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로? 얼마만큼? 보이잖아요. 얘가 얘를 또 밀고 있는 거잖아. 얘가 얘를 더 크게. 그러니 얘 이거보다 커서 남는 알짜 힘으로 오른쪽으로 가속되는 거 아니야. 그죠? 이 지금 간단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르치질 않아. 누가 누구를 어디로 어떻게 하는 건지를. 그게 힘이야, 그게. 근데 그냥 계산만 하는 거야, 계산만. 자, 얘가 이제 얘를 민 거예요. 밀었어요. 근데 그 힘은 이 힘보단 큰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알짜 힘에 의해서 오른쪽으로 가속된 거예요. 됐죠? 그렇다면 작용 반작용 뭡니까? 얘도 얘를 민 거야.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그리고 그 힘은 이 힘보다 커. 자, 얼마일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 힘은 얘가 얘를 밀고 있는데, 얘가 얘를 밀고 있는데 얘만 밀어? 얘, 얘가 얘만 밀어? 그건 이거고, 그건 이거고, 이거고, 이거고. 얘까지 한꺼번에 밀고 있는 거잖아. 이거를 밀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어. 그러면 나는, 나는, 나는 얘를 밀고 있지만, 나는 얘를 밀고 있지만 얘만 밀어? 아니잖아. 이거를 미는 거 아니야. 이거를, 이거를 전체를 다. 어. 그 내가 가진 힘이 사실 제일 큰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그것들이 이제 나누어지는 거란 말이야. 분배가 되는 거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어디로 어떻게 미는 건지 당기는 건지 그것만 이해하면, 여기에 힘은 얘가 얘를 미는데 이만한 질량체를 밀고 있는 힘이고, 여기는 얘가 얘를 미는데 오른쪽으로 이만한 물체를 밀고 있는 거니까 누가 더 클까? 이걸 미는 힘이 더 클까? 요걸 미는 힘이 더 클까? 당연한 거 아니야. 이게 더 큰 거잖아. 엔원이 엔투보다. 그거예요. 수능 문제 지금까지요, 단 한 번도 여기를 얼마냐라고 계산해내라는 문제 없어요. 있으면 찾아갖고 오세요. 어. 없습니다. 이런 원리만 하라는 거야. 어. 이러이러한 물리적 이치를 통해서 어, 수직항력이라는 것을 이해한 학생은 누가 더 클지만 판단 내리면 끝. 그래서 수능은 개념 문제라는 겁니다. 계산 문제가 아니고. 그런데 왜 우리 학생들에게 맨 계산만 시키느냐? 쌤이 그게 참 우리 학생들이 너무 불쌍하고 물포자가 된 이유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제 절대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예, 겁내지 마세요. 수능 문제는 절대 방정식을 세워대야 하는 그런 문제 없습니다. 전 단언코 얘기합니다. 없습니다. 자, 원리와 의미와 개념만 가지고 답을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수능이 특별한 시험인 겁니다. 전 세계에 이만한 시험이 없어요. 참 수능 문제 기가 막힌 문제 많습니다. 네. 자, 됐죠? 다음. 예. 아, 장력. 장력을 갖고 글쎄, 아우, 실이 당기다니. 실이 나를 왜 당겨? 물체를 왜 당겨, 실이. 지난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자, 물체, 세 물체를 내가 한꺼번에 실로 묶었어. 실로 묶었어. 실로 묶어서 당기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실도 팽팽한 채로, 이 실도 팽팽한 채로 긴장이 유지가 되면서 힘을 전달하는 것이야. 얘는 왜 오른쪽으로 가냐면 얘가 당기고 있잖아. 실을 통해서 당기고 있다 이 말입니다. 얘가 얘를 당기고 있고, 여기는 누가 누구를 보이죠? 보여야 해요.
보일 겁니다. 보일 수 있어요. 벌벌 떨고 있는 것을. 음. 자, 당연히 어느 쪽이 더 클까요? 이제 말할 수 있죠? 누가 누구를 어디로. 음, 여기는 당기는 거니까 어떻게가 당기는 거잖아. 그렇지? 그럼 이 실에는 얘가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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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는 힘이야. 얘가가 중요하지 않아. 얘를, 즉 힘의 크기를 말하려고 할 때는 그 목적어, 누구를, 어, 누구를 밀고 누구를 당기는지 그게 힘의 크기를 결정하는 거야. 자, 요걸 끌고 가고 있는 힘이고요. 티 원. 여기 주, 주, 그 힘을 똑같이 주고받는 거지 뭐. 그죠? 다음, 이 실에는 누가 누구를, 이제 보이죠? 이놈이 이놈을 끌고 간다 이 말이야. 이놈이 이놈을, 아, 놈놈하니까 또 얘가 제가 또 그냥 물체라고 말하기에 좀 너무 길잖아. 우리 줄여서 얘기하잖아. 이해하시죠? 네. 얘가 얘를 끌고 있잖아. 근데 다시 한번, 얘만 아니네. 아니네. 얘와 함께 얘도 끌고 가고 있는 거고, 나는 모두를 끌고 가는 힘이야. 됐지요? 그러니까 티 원, 티 투 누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이거를 끌고 가는 힘이 더 클 거야. 요거를 끌고 가는 힘이 더 클 거야. 요거잖아. 요, 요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잖아. 됐지요? 네. 아, 명확하잖아요. 명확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과연 정말 이 크기들이 얼마일지 막 제일 큰 힘, 숫자 놓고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니까요. 이치적으로 봐. M, 이엠, 삼엠짜리고 M, 이엠, 삼엠짜리고 그러면 여기서는 이 질량 전체가 얼마예요? 이엠, 삼엠 더한 오엠짜리를 미는 힘이야. 오엠짜리를. 오엠짜리를 밀고 가는 거야. 이 같은 가속도잖아. 그치? 예. 그리고 여기에 작용되는 힘, 여기에 작용되는 힘은 M을, 삼엠을 밀고 가잖아. 그죠? 여기는 오엠을 밀고 가는 힘이고, 여기는 삼엠을 밀고 가는 힘이고, 자, 여기는 M을 끌고 가는 힘이고, 여기는 삼엠을 끌고 가는 힘이네. 그러니까 벌써 다 규명됐잖아요. 이 힘이 이 힘보다 클 수밖에 없고, 오 대 삼.
일 대 삼. 요 힘과 요 힘은, 요 힘은 같고, 그리고 요 힘 제일로 작고, 물론 내가 제일로 큰 힘을 주고 있고, 됐죠? 예. 그래서 정답 사 번이 그냥 보이는 거잖아요. 아니, 사 번, 일 번이. 요게 제일 컸다 이 말이야. 이거를 밀고 가는 힘이고, 여기는 요거를 밀고 가는 힘이고, 여기서는 요걸 끌고 간다는 힘이고, 여기서는 이걸 끌고 가는 힘이었다를 판단할 줄 알면 이렇게 쉬운 거예요. 네. 그런 이치만 알자는 거죠. 힘과 질량과 가속도 관계에서 F는 엠에이 그거 외우려고 들지 말고 그 의미가 수능에서는 이런 식으로 물어진다는 겁니다. 음, 누가 힘을 이야기하라 그러면, 힘을 구하려고 한다 그러면 누가 누구를 주고받는 누구 누구, 어, 그 다음에 미는 건지 당기는 건지 이것만 판단하고 이해할 줄 알면 통과! 대학 가서 예, 고등학문을 이수하십시오. 그런 준비가 돼 있는가 안 돼 있는가 그것만 판단 내리는 겁니다. 수능 시험은요, 절대 여러분들을 어, 괴롭히자는 시험이 아니야. 근데 그 수능을 준비한다면서 글쎄 막 방정식 타령만 하고 있으니 선생님 보기에 얼마나 우리 학생들이 불쌍한지. 그래서 이 이야기를 시작한 겁니다. 우리 학생들 절대 물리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끝까지 어, 완주합시다. 네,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